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인천 부동산 주간 브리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중동구 송도 청라 경제성 확보, 인천 삼 호선 청신호. 제 그 유튜브 방송을 인천뿐만 아니라 타 지역에서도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인천 일 호선 지하철은 이렇게 남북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송도에서 출발해서 서구 검단까지 가고요. 인천 이 호선 같은 경우도 이 검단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와서 이쪽 남동구 운현동까지 갑니다. 근데 이제 인천 삼 호선 같은 경우는 이거를 순환할 수 있는 이렇게 순환선, 서울 이 호선처럼 순환할 수 있는 순환선을 만든다는 거죠. 이천십팔 년에 구축계획, 도로망 구축계획 할 때 노선을 좀 보면 이건 확정된 것도 아니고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이제 인천 이 호선인데 교통 소외 지역인 이 동인천, 동구, 중구 일대, 이쪽에도 중구 일대, 그리고 신도시, 송도시, 송도 신도시를 연결하고요. 이쪽에 서창지구도 이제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제 국철 일 호선을 만나서 다시 송내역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계양구 쪽도 혜택을 볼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제가 스티그가 보기에도 인천 순환선이 그 구축이 된다 그러면 격자망 철도가 인천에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교통 흐름에도 상당히 그 이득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교통 같은 경우 지하철 타면은 막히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곳곳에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이 군 야구장, 청라 검토, 돔구장과 시너지 기대 그랬습니다. 이천이십구 년 이후 문학경기장 활용 난항 그랬죠. 요게 이제 청라에 지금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돔구장이고 옆에 이제 복합 쇼핑몰이라는데, 몰인데 이게 이제 일 군 야구장이니까 이 군 야구장도 이 청라 일대에 그 대체 부지를 물색하고 있다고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청라 시티타워 또 지연되나, 아, 타워부 연계 복합시설 건립 계획 미확정으로 공사 일정 밀릴 수도. 인천경제청은 용역 착수 예산 편성조차 못해 용역 심의에 부결 탓.
여기 청라 호수공원 중심에 이렇게 청라 타워를 이렇게 짓는다는 거죠. 근데 여기 이제 경제성이 있느냐, 이것 때문에 지금 그 아직 시도를 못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laughs> 어쨌든 그 지어지면 청라에 정말 스팟이 되겠죠. hot place가 될 텐데 어쨌든 그렇다 그 얘기입니다. 소음 분진 투성 인근 수천 세대 주상복합 허가 인천시 재무덤 판화. 참 재밌는 게 이게 연안 아파트고 이게 항운 아파트거든요. 이 소음 분진 등 때문에 요 두 개 아파트가 송도 이제 구공구에다가 아파트를 짓죠. 근데 여기 다시 주상복합 아파트를 허가를 내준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치에 맞지 않는다는 거죠. 기존의 아파트들이 낡고 또 소음 분진 때문에 송도로 이주를 시키는데 다시 또 아파트 건립을 허가한다. <laughs> 정말 이건 두 가지 잣대, 이율 배반적이라는 거죠. 예. 대장 홍대선 연내 착공 선언에 대장 청라선 주변 기대감 부상 그랬는데 이 호선, 이 호선이 이렇게 연장을 해서 부천 대장, 그 다음에 이쪽에 박촌, 작전, 효성, 가정, 루원시티, 청라, 청라 국제도시로 이렇게 연장을 하는 거죠. 이십오일 업계에 따르면 대장 홍대선, 홍대선 사업을 최초 제안한 현대건설이 대표사인 서부광역 메트로는 최근 국토부, 국토교통부와 실시협약을 맺고 조기 착공에 합의했다. 빨라진 사업 일정에 따라 개통 시점도 이천삼십 년으로 단축되기 전망이다. 요 부분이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되는 거고, 이천삼십 년. 그래서 이쪽 부분은 아직 반영해달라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도 여기까지가 이제 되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 시기가 언제냐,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제 대장 홍대선 연장 보면 착공 빨라지는 대장 홍대선, 대장 덕은 화곡 들썩 그랬습니다. 그래서 부천이나 서울 이쪽 부분에 아파트 값들이 호재 때문에 지금 오르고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구월동 옛 롯데백화점 건물 칠월부터 외부 철거 본격화. 그래서 이십팔 년에 주상복합 아파트를 짓는다는 거죠. 바로 인천경찰청 아래에 있는 그런 롯데백화점 건물이 헐리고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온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 위약금 물더라도 취소, 집값 취소는 일기 신도시 무슨 일. 그래서 평촌, 일산, 부천 중동, 뭐 산본, 분당 이런 곳들이 이제 통합 재건축을 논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르고 있다. 근데 아직 이게 사업성 같은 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렇게 얘기를 예단할 수가 없는 얘기인데, 다만 예상보다 낮은 사업성, 용적률을 높인다 그래도 한계가 있는 거죠. 공사비 상승 등의 집값 추세 상승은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전기 업계에 따르면 성남시와 안양시, 고양시 등 지방자치단체는 주거여건 등을 고려해 일기 신도시 재건축 단지에 삼백삼십에서 삼백오십 수준의 기준 용적률을 허용할 방침이다. 이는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에서 정한 법정 상한 용적률 사백오십 퍼센트보다 낮은 수치다. 특별법은 각 지자체가 기부채납 비율로 기존 용적률에서 기, 기존, 기준 용적률까지 늘어난 용적률의 십에서 사십 퍼센트 범위에서 기준 용적률을 넘어서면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조례로 정하도록 하고 있다. 그래서 용적률이 낮아지는 만큼 과연 이게 사업성이 있겠느냐, 이런 의문점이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정일영 국회의원이 인천 일 호선 송도 연장 구월 재신청해야 인천시 불가능, 서로 대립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인천시는 저 골든 하버뷰가 해결이 돼야지 가능하다. 그것 때문에 안 된 건데, 근데 그런 관계없이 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지역 국회의원이나 지자체가 잘 협의해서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팔공구 연장, 인천 일 호선 연장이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호반 서밋이나 랜드마크 시티, 그리고 이쪽에 여기도 호반이죠. 베르디움, 그리고 마리나베이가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연장을 해도 이거 지하철 연, 그 기간이 제가 보기에는 오 년 이상 걸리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인데 오 년 이상 걸려도 최소한 이천삼십 년에야 준공이 되는데 그때도 이미 늦죠. 그러면 여기는 벌써 십 년 이상 된 아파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조금 빨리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에스케이 바이오팜 송도로 본사 이전 추진. 그래서 지금 이게 분당에 있는데 연구소가 하고 본사가 송도로 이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곧 송도가 바이오 산업의 메카가 되는 거죠. 윤환 계양구청장 인천 북부권 문예회관 유치 삭발 단행 예고. 지금 서구하고 북부권 문예회관이 그리고 계양구하고 지금 서로 경쟁을 하고 있는데 지자체장이 이분이 이렇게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서구도 서구 나름대로의 타당한 이유가 있고 계양구도 있지만 서구가 들어오면 더 서구 쪽이 발전하는 거고 계양도 마찬가지지만 뭐 어쨌든 두 지자체가 잘 협의를 해서 인천시에서 결정을 내리면 되겠죠. 발길 끊긴 인천 아시안게임 경기장 애물단지 전락. 이게 이제 유지관리비가 이백팔십억 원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경기장 행사장 전락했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사용할 건가. 결국은 지자체가 이렇게 짓더라도 어, 지방세가 여기 투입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업을 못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참 안타깝습니다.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서 국제 스케이트장 인천 유치 열기 후끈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천 국제 스케이트장 인천 유치가 되면 또 다른 희소식일 거죠. 어제 보도자료죠. 인천시 바이오 클러스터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최종 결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송도 경제자유구역이 바이오 알앤디 인력 양성 거점이 됐고, 그 다음에 남동 스마트 그린 산단이 바이오 원부자재 강소기업 육성 거점이 됐고, 또 영종 자유구역이 바이오 글로벌 생산 협력 거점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이 시흥, 경기도 시흥 쪽도 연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송도가 또 영종이 남동이 일자리가, 양질의 일자리가 더 늘어날 줄 압니다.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금방 될 것 같더니 기약 없다. 결국은 이게 이제 지자체 간의 줄다리기가 돈 싸움이죠. 어떻게 본다 그러면 방폐장을 김포로 가느냐 아니면 이게 이제 인천이냐, 이게 문제인데, 어떤 사람이 얘기하더라고요. 방폐장은 김포에서 받고 운영비를 인천하고 그리고 이 김포하고 동일하게 내자, 운영비를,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너무 지금 인천시하고 그 김포시가 첨예하게 대립해서 최종적으로 어쩌면 무산될 수 있다, 이런 전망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극적 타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서로 양보해서 방폐장은 김포에서 받고, 그리고 경비를 같이 대고 오 호선 연장도 공동으로 부담을 하고, 또 그 인천에서도 그 정거장을 최소화시키고 오 호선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김포에게 또 힘을 실어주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주간 브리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